오늘은 시초의 딜라이트 토너패드를 소개해볼게요. 딜 추출물이 82.9% 함유되어 있고 칙칙한 피부톤을 맑게 가꿔주고 거친 피부결을 매끈하게 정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덜란드 청정자연에서 수확한 딜을 사용했고 귀하게 얻은 딜의 유효성분을 피부에 오롯이 전달하기 위해 cold decoction 공법을 추출했어요. 여기서 cold decoction 공법이란 열을 가하지 않은 낮은 온도에서 장시간 침출하는 추출법으로 유효성분의 파괴를 최소화해 원료의 효능 성분을 추출하는 공법입니다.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pH 미산성, 비건 포뮬러, 피부 자극 반응도 0.00, 민감성 피부 대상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9가지 피부주의 성분 무첨가 제품입니다. 폭신폭신한 부드러운 순면 패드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 제품은 오코텍스 클래스 1등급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볼을 거의 덮을 정도의 70mm의 점보 사이즈 패드라 에센스를 가득 머금고 있어요. 끈적임이 없고 흡수가 빠른 촉촉한 에센스 제형입니다. 피부결 정돈이 필요할 때 세안 후 토너 대신 결을 따라 스치듯 닦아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건조하거나 칙칙함이 걱정되는 부위에 이렇게 한 장씩 올려서 부분팩으로 활용해도 좋고요. 또는 메이크업 전 이마와 양볼 이렇게 한 장씩 올려서 3분 정도 붙여준 뒤 떼어내면 빠르게 피부결을 정돈할 수가 있습니다. 민감한 피부로 저자극 패드를 찾는 분들, 거친 피부결을 부드럽게 정돈하기 원하시는 분들, 수분을 채워 투명한 피부톤을 찾기 원하시는 분, 약산성 비건 패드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양면 시트랑 엠보싱 시트로 닥토 용도로 사용하기 좋고요. 플레인 시트면으로 스킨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에센스가 넉넉해서 이렇게 목까지 닦아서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스킨팩으로 이용하면 피부가 부들부들하고 맨들맨들해지고 피부결이 매끈해져서 화장이 잘 먹습니다. 꾸준히 사용 중인 시초의 딜라이트 토너 패드는 촉촉하고 피부 진정까지 되니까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아요. 매끈하고 맑은 피부를 위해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